일 층입니다. 내려갑니다. 지하 이 층 문이 닫힙니다. 지하 이 층입니다. 올라갑니다. 칠 층 문이 닫힙니다. 칠 층입니다. 일 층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삼 층입니다.
관절이 아프면
내려갑니다.
병원에서 처방을 이런 걸 해줄 텐데 얘기를 안 해주나?
문이 닫힙니다.
그 약 파는 사람들 있지. 매장 저 영업 사람들이 다 자기 거 써달라고 다.
어, 어. 아, 그래서.
이제 바깥에서도 어, 커피도 사주고 뭐도 사주고 애 병원도 가지고 애 학교도 가지고 사모님 뭐 드시고 뭐 드시고 다.
일 층입니다.